황민호의 진짜뉴스. 네, 경원일보 팟케스트 황민호의 진짜뉴스 백사십사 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it 바리스타 송민섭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송민섭입니다.
네, 한 주 동안 뭐 변함없이 잘 지내셨겠죠. 뭐 이런 말 또 뭐 <laughs> 물어보기도 그렇네요. <laughs> 예, 목사.
네, 잘 지냈습니다. 근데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가지고, 아, 네, 좀 답답하게 한 주를 보냈습니다.
예. 아, 이번 주 미세먼지 심했습니다. 예. 네, 그래도 오늘은 조금 공기가 숨쉴만 했어요. 미세먼지가 좀 없어져갖고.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번 주는 또 어떤 이야기를 또 저희들이 나눠볼까요?
아, 네, 세 가지 소식 준비했는데요.
네.
어, 지난주 일월 십오일부터 연말정산 간소화 페이지가 오픈됐습니다.
아, 연말정산. 제이, 뭐 십삼월의 보너스라는 얘기가 있죠.
네, 이제 해야 되죠. <laughs> 네, 그래서 지난해보다 좀 더 간소화됐다고 하는데 그 소식 준비했습니다.
네. 네. 두 번째는요.
그리고 네, 두 번째는 서울시에서 소상공인 돕겠다고 수수료, 수수료 없이 제로페이라는 걸 이제 시작했었는데요.
네.
사실 참여도 적고 관심도 없었던 제로페이에 다크호스가 나타났습니다.
어, 예. 아, 그래요? 제로페이가 제로라고 해서 막 조롱도 하고 그랬었는데, 아, 좀 뭔가 혁신적인 또 뭐가 있나 보네요.
네, 네. <laughs> 맞습니다. 네. 그거 전달, 전달해 드릴 거고요.
네. 네.
마지막 소식은, 어, 지난해 십일월 KT아현지사 화재 기억하시죠?
예, 예. 아, 뭐, 온 나라가 시끄러웠죠, 아주 그때는.
<laughs> 그래서 서대문 마포 일대가 큰 피해를 입었었는데요.
예.
근데 그 난리통에도 스타벅스는 큰 피해 없이 영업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오호, 참 특이하네요.
예.
그 비법이 있었나 보네요.
네, 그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소식 전해주시죠.
예, 연말정산 시즌입니다.
네, 맞습니다.
누구는 이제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열세 번째 월급이라고도 하고요.
네.
또 어떤 사람은 뒤늦게 돌아오는 세금 폭탄이라고도 하는데요.
예, 그, 잘해야지 않으면 토해내, 주변에 토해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의외로요.
<laughs>
<laughs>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지난 일월 십오일부터 이제 국세청 연말정산 간소화 페이지가 오픈되었는데요.
네.
어, 이게 작년하고 좀 많이 달라졌다고 하네요.
아, 그래요? 아, 좀 사실은 복잡하고 굉장히 어렵고 그래서 그 이렇게 잘 못하고 물어보는 분들이 많았어요.
네. 네.
근데 좀 그 간소화 요구가 있었죠, 많이.
어, 저도 매번, 하, 맞아요. 매번 할 때마다.
네.
근데 일단 들어가는 것부터가 되게 난관이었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아시겠지만, 국세청, 작년까지만 해도, 국, 이제 네이버나 다음 같은 데서 이제 국세청, 홈택스 검색해서 이제 홈페이지를 들어가죠.
예. 네. 예. 네.
들어가고 나면 다음 단계가 보안 프로그램을 그것도 여러 개.
<laughs> 엑티브엑스 까르시오 뭐 이렇게 나오죠. <laughs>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 개 설치를 하면 하는 중간에 또 브라우저를 닫아야 돼요.
자동으로 닫혀요. 그게 또 <laughs> 하는 게 다시 로그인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닫고 다시 네이버 다음 가가지고 국세청 홈택스 이렇게 검색하고 홈페이지 들어가서 하면 또 몇 개, 몇 개가 또 빠졌대요.
예.
그래서 보안 프로그램을 또 설치하고 이런 과정들을 거치고 빨라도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려야 로그인을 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네, 다시 깔라 그러고. 예. 맞습니다. 예. 상당한 인내심이 필요한 뭐 작업이었죠.
네, 근데 이번에 그 다시 들어가 보시면요.
네.
보안 프로그램 설치 과정이 사라졌습니다.
어, 그래요?
네.
오, 모바일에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 아닙니다.
이건? 예.
피씨에서도 동일합니다.
아, 그런가요? 오, 예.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 그 문재인 대통령이 대선 당시에 이제 공공기관 홈페이지에서 액티브엑스, 공인인증서 이런 거 걷어내겠다 이렇게 공약을 하신 바 있는데요.
네. 네. 네.
어, 지난해 십일월부터 공공기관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액티브엑스를 제거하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오, 그래요? 어, 희소식입니다. 액티브엑스 그동안 뭐 박근혜 정부, 그전 정부에서도 없앤다고 했는데 못 없앴잖아요.
네. 그렇죠.
예. 아, 드디어 없어지는군요.
어, 네, 행정안전부에서는 국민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스물두 개 공공기관 웹사이트에 먼저 이제 액티브엑스를 제거하는 작업을 시작했다고 했고요.
예.
어, 이렇게 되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인터넷 익스플로러, 구글 크롬, 애플 사파리 등 이제 웹 표준을 지원하는 웹 브라우저에서는 어, 액티브엑스 설치 없이 웹사이트를 이용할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됩니다.
네. 예. 아, 하여튼 뭐, 액티브엑스 까는 작업이 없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저기, 뭐라고 해야 돼? 소비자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국민이라고 해야 되나요? 접속하시는 분들이, 사용자들이 굉장히 편리해졌습니다.
사용자들? 네.
시간도 단축되고요.
그렇죠. 사실 액티브엑스 방식이요, 보안의 책임을 사용자에게 전가하는 방식이거든요.
네. 아, 좀 약간 불합리한 방식이었네요.
그렇죠. 그래서 웹사이트 안에서 이제 그런 보안의 책임을 강화해서 사용자들은 이제 그런 프로그램 설치 없이도 쉽게 웹사이트를 이용할 수 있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네. 예. 근데 그 연말정산에만 해당되는 건가요? 이게 아니면은 홈택스 전반적으로 다 가능한 건가요?
아닙니다. 지금, 어, 예, 조금씩 이제 계속 개선 작업을 하고 있고요.
네.
어, 뭐 올해까지 뭐 스물두 개 공공기관의 웹사이트 먼저 걷어내겠다라고 했고, 아마 계속 순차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더 확대될 것이라고, 예, 생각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보면은 일반 시민들이 많이 사용하는 게 홈택스, 그 다음에 이제 결제력에서 인터넷 지로, 그 다음에 지방세 내기에서 위택스.
네. 네네. 그런 것들.
요 세 개를 사용하는데 요 세 개를 전체적으로 한 번에 사용하다 보면요, 한 열 몇 개 정도 깔리는 것 같아요.
네. 아유. 네.
<laughs> 예.
그게 이제 깔리다 보면 실제 제가 쓰고 있는 컴퓨터에 리소스를 활용해서 이제 그 프로그램들을 돌리기 때문에 컴퓨터가 느려집니다.
액티브엑스가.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작업하고 꼭 지우고 나중에 할 일 있으면 또 다시 깔고 그러는데 이게 되게 번거롭더라고요.
네. 아주 번거롭죠.
네, 이게 뭐,
그래서 그런 작업들이 좀 없어진다고 하니까, 예, 좀 반가운 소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이티계 적폐 중에 적폐 액티브엑스 반드시 없어져야 됩니다. <laughs> 예, 두 번째 소식 전해주시죠.
네. 네, 다음 소식은 그 서울시에서 주도하고 있는 소상공인을 위해서 이제 간편결제 서비스 제로페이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예, 맞습니다. 수수료 때문에 제로페이를 내놓긴 했는데,
네, 수수료를 없애고 이제
네.
페이를 만들겠다라고 했는데 어, 잘 안 됐었죠.
네. 예, 호응이 없었습니다.
참여하는 기업도 없었고, 네, 맞습니다.
예.
그런데 이번에 카카오페이가 이 제로페이에 동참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오, 약간 그 제로페이가 힘을 얻네요.
네, 그 연말까지만 해도요.
네.
카카오페이는 자기네들이 이미 만들어서 하, 사용하고 있는 큐알코드가 있고 또 제로페이가 활용하는 큐알코드가 있는데 이게 사실 호환이 안 돼요.
네. 예, 예. 음, 호환성의 문제가 있었군요.
네, 그래서 그래서 예, 제로페이는 동참이 어렵겠다라는 의견을 냈었는데요.
예. 네.
어, 최근 중소벤처기업부 발표에 따르면 카카오페이를 비롯해서 케이티, 이베이코리아, 십일 번가, 케이지 이니시스, 또 코스콤 뭐 이런 걸 포함해서 한 열다섯 개 결제 사업자가 참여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예. 아, 그 뭐 어쨌든 간에 소상공인 자영업자한테는 희소식입니다.
네.
예, 이게 사, 사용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지는 건 소비자가 그만큼 또 이걸 제로페이를 사용해야지만 그 업소에서 또 이걸 결제를 해서 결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수수료를 안 낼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많이 사용하는 게 이제 답인데, 그래서 많이 사용하려면 플랫폼이나 아니면 이런 업자들이 많이 이제 동참을 해줘야 되겠죠.
네, 실제 뭐 카카오페이도 그 상공, 소상공인들에게 수수료를 전혀 받지 않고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아, 막 망설이긴 했었는데, 음, 그 아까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어, 이번에 이렇게 참여하는 기업에 대해서 그 서비스에는 일체 관여하지 않겠다라고 이제 입장을 밝히면서 참여를 결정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예, 예. 네. 음. 아, 이게 그, 뭐, 뭐라 그래야 이거 여기서 얘기할 건 좀 그런데, 외람 때 말씀이지만 그 중소기업청이라고 그랬나요?
벤처기업부.
벤처기업부? 여기서 좀 간만에 하나 뭐 잘했네요. <laughs> 아, 동참 참여 안 하겠다, 관리 안 하겠다, 감독 안 하겠다는 거잖아요. <laughs> 네.
사실 좀 기업 입장에서는 불안하잖아요. 자기네들 이미 하고 있는 서비스인데 괜히 제로페이한테 들어갔다가 아 정부에서 막 이래라 저래라 막 이렇게 해버리면 싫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막 되게 어, 간을 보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 서비스는 이제 관여하지 않겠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냥 같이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결정을 하게 됐다고 하고요. 뭐 카카오페이는 아시는 것처럼 이제 그, 그 메신저 카카오톡을 기반으로 하고 전국의 편의점, 커피숍, 영화관, 놀이공원, 뭐 서점 다양한 곳에서 이미 결제가 가능한 모바일 시스템이거든요.
네. 예. 그렇죠.
네,
카카오페이는 영역이 계속 넓어지고 있습니다. 편승해서 제로페이에 가면 그 효과가 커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음, 작년 십이월 한 달 동안 거래액만 카카오페이 안에서 삼조 원을 돌파했고요.
어.
그리고 이천십팔 년 한 해 동안 총 이십조 원이 거래되는, 네, 결제 플랫폼.
네. 심지어 카카오뱅크도 사용하시는 분이 많아요. 예, 그래서 요 두 개가 연계를 되면서 요걸 이게 스마트폰만 가지고 다니면서 현찰 안 가지고 다니시고 카드도 없이 결제하시는 뭐라 그래야 되나 이십 대?
아, 맞아요. 카, 네, 맞습니다.
삼십 대들이 많이 많더라고요, 의외로.
어, 최근에 발표된 자료 보니까 그 만 원짜리 지폐가 어, 예전에 비해서 되게 오래 유통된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 그럴 거예요. 아마.
그래서 만 원짜리 잘 안 쓰잖아요.
현금을 뭐, 예. 맞습니다.
만 원이 넘어가면 대부분 이제 카드 결제나 지금 말씀드린 그런 모바일 결제 이렇게 하고, 뭐 천 원짜리는 가끔 이제 저희가 지나가다 붕어빵이라도 오뎅이라도 이렇게 하나 사 먹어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카드 결제가 안 되는 곳은 이제 현찰로 써야 되니까.
맞아요. 천 원짜리는 쓰는데 만 원짜리를 굳이 가지고 다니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또 예를 들어 이제 그 결혼식장을 가거나 이럴 때는 주로 이제 오만 원, 오백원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만 원짜리 냈죠. 한 장 딱 냈죠. 예.
그렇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만 원짜리 사용이 많이 줄고 생명, 그러니까 그 뭐라 그래야 되죠? 그 지폐의 생명력?
예, 예, 예.
예, 그게 좀 길어졌다 그러더라고요.
어, 뭐, 이번 기회에 이 지폐를 찍어내는 거, 만 원짜리 찍어내는 비용도 만만치 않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이번 기회에 그런 거 좀 줄여서 이런 소상공인 정책에 좀 그 남는 예산을 좀 지원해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보네요.
네.
네. 세 번째 소식 또 전해주시죠.
네, 오늘 마지막 소식은 그 스타벅스 소식인데요.
네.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십일월에는 케이티 아현지사의 화재가 있었습니다. 그죠?
예, 아, 뭐 아주 시끄러웠죠. 결제안되고 소상공인도 피해 있고, 예.
네, 그래서 뭐 소상공인뿐이 아니었어요. 그때는 이제 금융기관, 공공기관도 그 피해를 피하지 못했었거든요.
그렇죠. 그 일대가 다 마비가 됐었죠.
그죠? 마포, 서대문 그쪽 다 그랬었는데요.
네.
유독 스타벅스만 피해 없이 정상 영업을 했다고 합니다.
어, 어, 궁금하네요. 스타벅스가 어떤 재주로 <laughs> 피해 나갔을까요?
네. <laughs> 스타벅스는 아시는 대로 커피와 음료를 판매하는 커피 전문점이잖아요.
네네.
커피를 팔기 위해서는 결제가 기본입니다. 그죠?
그렇죠.
네. 그래서 스타벅스는 이천십이 년에 통신사 두 곳을 계약을 해서 어, 만약에 한 통신사가 장애가 발생하더라도 다른 통신사 라인을 통해서 결제를 할 수 있도록 이, 이중 백업망을 만들어 놨었습니다.
어, 아, 아, 그러면 일단은 뭐 하나가 없어져도 둘 중에 하나가 뭐 안 된다 하더라도 하나로 계속 이렇게 송출하고 정보를 교환해서 계속 결제를 할 수 있으니까요.
네. 그게 가능합니다. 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아, 아, 그래요?
이게 이천십이 년도였거든요.
예.
그리고 이것도 불안하다 해서 이천십칠 년도에는 그 결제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유선 전화 두 개, 그리고 무선 전화 한 개까지 해서 총 세 개 백업 장치를 마련했어요.
예, 예. 네. 아, 역시 뭐 이런 말을 해서 좀 역시 글로벌 기업입니다.
<laughs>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제 케이티하고 엘지 유플러스의 유선 라인망을 쓰고요.
네. 네.
그리고 어, 보조적으로 엘지 유플러스의 무선 통신망을 갖추고 있는 게 기본이거든요.
음. 아, 뭐 대한민국이 뭐 어떻게 되지 않는 이상 스타벅스는 <laughs> 결제될 수밖에 없겠네요.
맞습니다.
<laughs>
근데 만약에 그 건물 특성상 그 엘지 유 플러스가 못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예, 예.
네, 그런 경우는 이제 케이티하고 에스케이텔레콤 라인을 가지고 세계 통신망을 갖추고 있고요.
어, 네.
반대로 케이티 통신망이 안 들어가는 건물도 있거든요.
네네.
그런 데는 이제 엘지 유 플러스와 에스케이텔레콤 가지고 또 세계 통신망을 갖추고 있어서 모든 매장이 삼중 배건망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예. 어, 이런 거를 미리 예상을 했나요? 아니면은 뭐, 다른 나라에서 이런 경험이 있어서 이게 미리 이제 그, 뭐라 해야 되나, 경영에 반영을 한 건가요?
아마 다른 나라에 비슷한 사례가 있지 않았을까요?
아, 경험이 있으니까, 어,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스타벅스의 이 사례를 국가, 사실 국가 주요 시설보다 더 뛰어난 재난 대응책을 세우고 있는 점이거든요.
네네. 음, 맞습니다. 예.
그래서 국가에서 한번 조사를 했는데, 어, 우리나라 유, 그러니까 중요한 사십칠 개 정부 부처 가운데, 어, 이렇게 통신망을 이원화한 곳이 불과 네 곳밖에 없다고 합니다.
네. 네. 아하, 이런, 이런. 한마디로 국가 전산망은 뭐, 한 곳만 끊어지면 그냥 다 셧다운, 뭐라 그래야 되나요?
사,
먹통이 된다 그래야 되나요?
그죠?
예, 예.
그렇죠. 지난번 화재 같은 게 한 번만 터지면 안 되는 거죠.
문제가 있네요. 어,
그래서 KT아현지사 상황이 사실 뭐 비슷한 사례가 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거든요.
어, 당연히 있죠.
이건 사실 뭐 전쟁도 아니고 그냥 불이 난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만약의 경우 뭐 전쟁이나 테러나 이런 일로 비슷한 사례가 또 나타날 수 있는데 정부 부처, 주요 금융기관 이런 데서는 적어도 만 이원화, 이원화, 삼원화 이렇게 해서 안정성을 갖춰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어, 뭐, 스타벅스가 우리가 뭐, 외국에 이제 고가 커피를 먹는다 막 이래서 비난도 많이 했지만, 사실 이런 경영적인 게 본받을 거는 빨리 본받고 배울 건 빨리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스타벅스를 보고 좀 아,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하여튼 스타벅스가 이거 하는 거 잘했네요. 이건 뭐 잘한 것도 잘했다고 해야 되니까요.
그렇죠.
예, 근데 사실 커피값은 비싸요.
<laughs> 이런 것 때문에 비쌀 수도 있어요.
<laughs> 아, 뭐 이런 것 때문에 비싸다 그러면은 약간 수긍할 또 여지가 있네요. <laughs> 또 몰랐지만. <laughs> 아, 예, 이번 주도 또 유익한 소식 고맙습니다. 다음 주도 또 좋은 소식 기대하겠습니다.
네.
한 주 동안 잘 지내시고요. 청취자 여러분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세요.
감사합니다.